오늘부터 남은 한 주 내내 흐리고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 내일까지 부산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을 텐데요. 부산과 울산, 경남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되고요. 비가 오는 동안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흐립니다. 서쪽에서 비구름이 들어오면서 지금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오고 있는데요. 점차 비구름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선선하지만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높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이 이십사 도, 울산 이십이 도, 창원은 이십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면서 낮더위는 어제보다 덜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거제가 이십팔 도, 양산 삼십 도, 창원 이십구 도, 진주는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당분간 대부분 해상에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비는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며 일요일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낮더위가 조금이나마 누그러질 텐데요. 하지만 주말인 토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높게 오르면서 늦더위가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